네, <laughs> 안녕하세요. 아, 네, 오늘은 제 일기를 읽어준 남자의 한 부분으로 채우려고 하는데, 먼저 항공사랑 관련 있는 거를 좀 하고 싶어가지고, 오늘은 진에어 면접을 봤었던 경험을, 이야기하려고 해요. 일단 제가 본 거는 작년 하반기였고요. 1차 면접은 7월 17일 날 봤었고, 2차 임원은 9월 4일 날 봤는데, 텀이 되게 길죠? 그때 아마 진에어 항공사가 약간 좀 위기를 맞는 일이 있어가지고 이게 텀이 길어졌었는데, 아쉽게도 그 일 때문에 지금 항공기 도입이 조금 미뤄져서 이번 상반기 때는 아마 따로 스튜어디스를 뽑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일단 잘 해결돼서 저희도 이제 꿈나무니깐요, 승무원. <laughs> 네, 다 잘 됐으면 좋겠고요. 일단은 오늘은 1차와 2차 그리고 영어 면접 이렇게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일단 이번 영상은 1차 이야기만 딱 끊고 그다음에 하나 더 해가지고 2차까지, 두 개로 나눠서 영상을 올릴 예정이에요. 일단 제가 겪었던 에피소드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1차 면접, 질문사항이 무엇인가 이런 거는 인터넷 찾아보시면 되게 잘 나와요. 저번 하반기 때 뭐 물어봤고 상반기 때 뭐 물어봤고 이런 거 있으니까 저는 그 중에서 조금만, 다룰 예정이고요. 제가 겪었던 거, 제가 현장에서 느꼈던 거, 현장에서 들었던 질문들 이런 걸 위주로 할 얘기고요. 일단 제가 그 옷을 작년에 <laughs> 면접할 때 입었던 옷인데 좀 어울리나요? 이제 좀 몸이 불어가지고 지금 살짝 끼긴 하는데 약간 어떤 느낌을 살리고 싶었냐면은 약간 이런 <laughs> 이분들 느낌을 살리고 싶었어요. 네, 좀 비슷해 보이나요? 네.
이분들 저 면접 보러 갔을 때는 이분들 성함도 외워갔어요. 이거를 어떻게 외웠냐면은 그 TV 한 프로그램 중에 그 스튜어디스나 스튜어드를 이제 인간극장 느낌으로 업무부터 이제 놀러 가는 거, 그다음에 일과 후 활동 이런 거를 이제 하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그 프로그램에 이분들 성함이 나와요. 그래서 진에어 대표로 요 네 분이 나오셔가지고, 여기 뒷분들은 아닌데 앞에 두 분만 나오신 거로 제가 알고 있고요. 막 보면서 성함도 외워가고 막 그랬었어요. 네, 일단 제가 7월 17일 날 면접을 봤었는데 일단 도착하자마자 사람이 정말 많았어요. 약간 대강당 느낌의 못해도 한 200분 정도 대기를 하고 계셨었어요. 근데 제가 남자 마지막 날이어서 한쪽 편에는 남자분만 모여 계시고 한쪽 편은 이제 여성 지원자분들만 이렇게 모여 계셨었는데 이제 조가 나뉘는데 제가 이거 인터넷에서 구할 수 있는 사진이거든요. 이거는 잠시만요. 제가 면접을 봤던 면접관은 요 남성분이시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 가운데 계신 분이 면접관으로 계셨었어요. 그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은 이 남성 면접관과 여성 면접관께서 되게 엄하시다고 막 전날 보셨던 분들이 되게 막 이거 막 칼이라고 막 말씀을 해주셨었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상 제가 봤었을 때 정말 좀 편안하게 해주시고요. 아이 컨택은 제가 부담스러워서 눈을 피할 정도로 잘해주시고 말도 잘해주시는데 저는 되게 기분 좋게 잘 대해주셔서 봤던 <laughs> 경험이 있어요. 네, 정말 하늘의 별 따기죠. 바늘구멍. 네, 인정합니다. <laughs> 그래서 요 면접관 두 분을 통해서 면접을 봤었었고요. 면접을 이제 보고 나서 합격을 받으신 분들은 인성검사를 진행을 하게 돼요. 사진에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인성검사를 이제 봤었는데 저는 이제 정말 좀 활달하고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면이 있거든요. 근데 갑자기 오류가 뜨는 거예요. 그랬더니 경고가 하나 뜨더니 이거 거짓말로 하면은 부정 처리된다고 최대한 솔직하게 답변을 해달라고 약간 가식으로 <laughs> 보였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다시 봤던 그런 것도 있고요. 일단 1차 면접에 대해서만 지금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총 저 포함해서 5명이 1개조로 들어갔었고요. 저는 가운데 세 번째에 위치하고 있었어요. 일단은 1번, 제가, 아, 죄송합니다. 제가 4번이었어요. 4번이었고, 1번부터 3번 분들까지는 승무원이 되기 위해 필요한 자질은 무엇인가, 그리고 그에 대한 이유, 요거를 물어보셨었고, 제가 기억나는 것 중에 하나는 체력도 그렇고, 어학연수를 통한 국제적 감각과 외국어 능력, 요거를 답변해 주시는 분이 계셨는데, 그 중에 한 분이 프랑스 어학과를 나오신 분이 계세요. 진에어 같은 경우는 프랑스를 취향하진 않지만 미래에 취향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그분한테 깜짝 놀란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프랑스 어학과를 졸업하셨네요. 네, 프랑스 어학과 졸업했습니다. 이렇게 하시는데, 그러시면은 지금 서 계시는 그 위치 바로 왼쪽 분 지원자를 프랑스어로 소개를 해보세요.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아니니까, 아, 저런 질문들이 나오는구나. 제 인생의 처음 면접이었었거든요. 아니, 알지도 못하는 사람인데 어떻게 설명을 하나 약간 이제 그러고 있는데, 그분이 이제 모르겠어요. 무슨 말을 하셨어요. 프랑스어로 하셨는데 나중에 그게 무슨 말이었냐 이렇게 여쭤보셨는데, 옆에 지원자 이제 이목구비 설명하고요. 이제 여기 명찰이 달려 있거든요. 명찰로 이름 소개하고 정말 간단하게 했었는데, 저는 프랑스어를 1도 모르는 사람으로서 좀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분이 점수를 좀 따지 않았었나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자질 하나 둘씩 말씀하셨었고, 저도 그거를 여쭤보셨는데, 저 같은 경우는 자질 이것보다, 저부터 단점을 이야기하는 거였어요. 장점이라면 체력을 할 수도 있었는데, 단점이 이제 저는 이렇게 말했어요. 빠르게 고갈되는 체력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스케줄이 이제 유동적이고 서서 하는 근무 환경이다 보니까 빠르게 이제 체력이 고갈되는데, 저는 평소에 운동을 정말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체력은 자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서는 많은 준비를 다 흔한 질문이기 때문에 질문을 이제 좀 준비를 했었던 게 있었고요. 사실 준비한 건 더 좋은 대답이 있었는데 막상 가니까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다른 질문으로는 역사적 인물 중에 좋아하는 사람과 그 이유를 말하시오. 여기서 조금 멘붕했었어요.
한 분을 얘기했어야 되는데 저는 우리나라를 위해 <laughs> 싸우신, 6.25 전쟁 때 싸우신, 어른분들, 희생하신 분들, 위인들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때 당시에 제가 그 썼는데 그 휴전선 따라서 하는 국토대장정이었거든요. 그래서 싸웠던 곳 전쟁의 흔적을 이제 직접 보면서 강원도 이렇게 탐방하고 그랬었는데 그런 분들을 한 분 한 분 다 말씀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의욕이 이만큼 있으니까 그런 분들 했는데 사실 질문에 대한 답은 아니었잖아요. 정말 횡설수설했어요. 횡설수설하고 아 망했다 속으로 막 이러고 있었어요. 그러고 있다가 7월 17일이었는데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냐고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예, 예 알고 있습니다. 오늘 진에어 1차 면접의 날입니다. 그랬더니 혹시 다른 의미 있는 거 알고 계세요? 그런데 이때가 복날이었어요. 복날이어가지고 제 옆에 분은 복날인데 복날 때 비행기 탑승객을 위한 뭐 특별한 이벤트나 기내식을 추천할 만한 게 있냐 그랬더니 닭죽을 이게 추천해드리면 좋을 것 같다. 소화도 잘 되고 영양가도 풍부하고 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저는 이제 복날이구나 하고 있는데 그분이 복날 얘기했고 저는 면접날 얘기했고 근데 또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나 모르는데? 그러고 있다가 막 동공지진 이렇게 하다가 누구에게는 <laughs> 아픔이 될 수 있고 누구에게는 승무원으로서 첫 걸음을 이제 걸음마를 뗄 수 있는 면접의 날입니다. 이렇게 했었어요. 그랬더니 그분들이 엄청 웃으셨어요. 왜 웃었는지는 전 모르죠. 제 말이 웃긴지도 않고 그런 와중에 다음 부분으로 넘어갔어요. 혹시 그러면은 이번 지원자께서는 오늘은 무슨 날인지 아세요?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랬더니 딱 당당하게 빡 웃으면서 네, 오늘 진에어 창립 10주년 되는 날입니다. 이러는 거예요. <gasps> 10주년인 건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하필 그날이 7월 17일이 창립일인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저를 쳐다보시면서 약간 이렇게 쳐다보시면서 이제 알았니? 약간 요런 눈빛을 보내시더라고요. 하, 떨어졌구나. 말도 횡설수설해. 창립일도 몰라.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기가 살짝 죽었었어요. 그래도 막 여기가 많이 떨릴 정도로 막 웃으면서 잘못했어요. 다음엔 잘해볼게요. 약간 요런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했었는데 운이 좋게 합격을 하게 됐어요.
중요한 건 그거 같아요. 당황을 해도 뭐라도 말할 수 있는 재치? 그러니까 저는 웃겼다는 거에 약간 마음을 두고 있어요. 마음을 두고 있고 그냥 계속 웃고 좀, 좋게 생각하고 그런 것 때문에 아마 합격을 한 번 더 기회를 주시지 않았나. 한 분은 떨어졌었는데 말을 정말 잘하셨거든요. 제일 존경하는 위인이 누구냐? 세종대왕. 왜 그렇게 생각하냐? 이 질문에 자기 혼자 좋은 것보다 훈민정음을 만드셨잖아요. 그 백성을 최고의 높은 자리에서 최고의 아래까지 생각하는 그 마음이 정말 대단하다 생각이 들고, 자기가 헌신을 하고 말씀을 청산유수였어요, 진짜. 근데 이제 그분 같은 경우는 복장도 이런 걸 안 입고 오시고 약간 애매했어요. 근데 말씀을 정말 잘하시길래 진짜 막 국어국문학과 나오고 막 스피치 준비하시고 그런 분인지 알았었어요. 일단은 제가 느낀 거는 1차는 약간 외적인 면이 좀 많이 보질 않았나. 목소리 톤? 그분도 약간 사투리를 쓰셨거든요. 그래서 사투리 이런 거 조금 고치시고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여기서 1차 면접은 마무리가 되고요. 질문 또 다른 거 여러 개 하셨는데 저출산 문제에 대한 대책 이런 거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사실 준비는 했었는데 막상 물어보면은 사실 답이 없어요. 결혼을 해야지 아기가 생길 거고 결혼을 장려를 해야 되는데 또 이거는 사실상 말할 수 있는 게 정부적인 지원이 필요합니다. 이런 것밖에 없잖아요. 약간 정확한 어떤 딱 그거는 없이 내가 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다 보니까 좀 말씀드리긴 어려운데 그래도 준비는 했었는데 이런 걸 물어보시더라고요. 아마 당황하고 그런 걸 많이 여쭤보신 것 같은데 일단은 1차 면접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고요. 조금 이따 이거 업로드하고 나서 2차 면접 이야기 말씀드릴게요. 일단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